오이를 먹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것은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오이와 같이 먹으면 궁합이 좋지 않다는 가짜 음식들도 여전히 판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이를 어떻게 먹어야 더욱 건강하게 먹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설마 없겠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당신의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이를 당근과 먹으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제는 비타민씨를 비롯한 그 어떠한 영양소도 파괴하지 않습니다. 오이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없습니다. 대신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면서 우리의 몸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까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이와 참치를 밥에 비벼서 드시기 바랍니다. 시중에 파는 참치 통조림이 가장 좋습니다. 이 둘의 만남은 구독자분들의 혈관을 깨끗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이를 멸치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면서도 결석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조차 귀찮으신 분들은 세 번째 식사 때 오이를 그냥 드셔도 괜찮습니다. 당뇨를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제 주위에서 오이를 먹기는커녕 냄새조차 맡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오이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간혹 있다고 합니다. 음식 가린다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하지만 아쉽기는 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오이를 먹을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도 불행한 일이니 말입니다. 오이를 참치와 같이 드시면 좋은 이유는 혈관 건강에 너무나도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통조림 캔에 파는 가다랑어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몸에 나쁜 인스턴트 식품처럼 보이지만 캔 참치는 오이와 함께 우리 피를 더럽히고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진짜 참치보다 중금속 위험이 현저히 낮기 때문에 캔 참치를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의 대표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가다랑어 또한 등푸른 생선으로 오메가 삼을 비롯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사실도 매력적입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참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세포 성장과 호르몬 조절을 돕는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미국 국립건강보조 식품연구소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도 밝혔습니다.
오이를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이유는 오이에 들어있는 리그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것은 혈액 속에 있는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면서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는 최종적으로 치매 발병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그런데 오이에는 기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피세틴이라는 성분까지 들어있습니다. 아마 구십 년대 참치 광고를 떠올리시면 디에이치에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자주 접하셨을 겁니다. 참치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밥 반 공기에 기름을 따라낸 참치 반 캔을 넣고 오이를 반 개 썰어 넣고 소금이나 후추 약간 취향에 따라서 고추장이나 케첩을 약간 뿌려서 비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이 참치 비빔밥이 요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인기 메뉴라고 합니다. 알고 보니 치매 예방이랑 혈관에 좋은 음식이었던 것입니다. 구독자분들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오늘 택배가 오기로 했는데 오후 네 시, 저녁 여덟 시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온다면 어떨까요? 답답하기도 하고 화가 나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뇌세포를 비롯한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그런 상황에 필요한 영양분이랑 산소가 제때 오지 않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는 제대로 배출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세포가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걱정되는 분들은 오이를 하루에 한 개씩 드시면 좋습니다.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시트룰린 성분이 오이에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이를 멸치랑 같이 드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조합 같지만 골다공증 예방, 특히 요로결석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멸치에 들어있는 칼슘 때문에 요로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미국 매사추세츠 의학협회가 발행하는 New England Medicine Journal, 무려 천팔백십이 년에 창간된 가장 역사적인 의학 저널입니다. 여기서 이미 삼십 년 전에 결석의 직접적 원인은 칼슘이 아니라 수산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칼슘을 많이 먹어야 결석이 예방된다고 주장했는데요. 신장으로 가는 수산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과 결석까지 예방하기 위해서 멸치의 칼슘 흡수를 오이가 돕도록 해야 합니다. 멸치는 칼슘의 왕이라 불리지만 칼슘 흡수율은 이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하지만 오이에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타민 K가 들어있습니다. 오이와 멸치를 같이 먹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드시는 방법도 하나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멸치는 보통 집에 있으실 겁니다. 저 건강지킴이 냉동실에도 항상 있습니다. 마른 멸치 한 주먹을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잡내를 없애줍니다. 멸치를 그냥 먹기에는 두 가지가 불편합니다. 물기가 없으니 딱딱하고 너무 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이채를 썰어서 버무려 드시면 어떨까요? 참고로 구독자분들 오이가 말입니다. 과일 채소를 통틀어서 수분이 제일 많습니다. 수분이 많은 과일이라면 수박부터 떠오르시죠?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확인해보면 수박의 수분 함량은 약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수분이 풍부한 오이 덕분에 딱딱했던 멸치는 말랑말랑해지고 짠맛도 중화가 됩니다. 요리에 일가견이 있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더 훌륭한 음식을 만들어내시겠지요. 오이는 물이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물이 아닌 오 퍼센트 안에 너무나도 많은 성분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아피제닌이라는 파이토케미칼 성분도 있습니다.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동시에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글루코사이드라는 물질은 세포의 활력을 불어넣음으로써 피부 개선 효과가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오이를 얇게 썰어서 얼굴에 붙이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이것저것 만들어 먹기 번거롭다면 그냥 깨끗이 씻어서 잘라 먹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오이는 백 그램당 십사 킬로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오이를 소화시키느라 우리 몸에서 쓰는 에너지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이는 먹을수록 살이 빠지는 마이너스 칼로리 식품으로도 불립니다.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포만감을 채우기 좋습니다. 오이를 먹는 만큼 소식을 하기 쉽고 그만큼 혈당 상승 요인을 상쇄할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요리를 하지 않고 생오이를 먹는 것은 비타민씨를 파괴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배변 활동을 돕는 일석이조 효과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을 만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